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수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확증 편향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누가복음 23장 21절.
찬미가 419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이 찬미를 들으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큰 죄에 빠져 죽을 나 주 보혈 흘려 샀으니 주 영상 들어 비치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나 주의 도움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오늘 기도력 제목은 확증 편향입니다. 확증 편향이란 쉬운 말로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관, 신념, 판단 따위와 부합하는 정보에만 주목하고 그 외의 것은 무시합니다. 설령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말이죠. 욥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욥은 죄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은 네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벌 받는 거야. 그러니 회개해. 라며 그를 죄인 취급하였습니다. 그들은 욥의 변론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생각을 고수하였습니다. 확증 편향이 일어난 것이지요. 확증 편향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어떻게 하면 확증 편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 남성이 집에 들어왔다. 그리고 자신의 아내가 끔찍하게 공격당한 것을 발견했다. 그는 범인으로 몰렸다. 그는 그날 밤에 자신이 패스트푸드 식당에 있었다고 주장했고 식당 직원은 그를 식당에서 봤다고 증언했다. 경찰이 집에 들이닥쳤을 때도 그는 식지 않은 음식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목격자가 없었는데도 그는 범인으로 지목됐고 DNA 검사로 무죄가 입증될 때까지 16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 나중에 다른 남성이 범행을 자백했다. 우리 모두는 확증 편향의 영향을 받는다. 선입견에 빠진 사람은 증거조차 자신들의 생각을 더 굳히는 방향으로 해석한다.
이러한 현상은 신념에 관한 문제에서도 나타난다. 인류가 진화했다고 믿고 싶은 사람은 아무리 성경이 옳다는 증거를 보여줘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창조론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증거들은 사이비 과학으로 내몰린다. 무신론자는 일몰, 펭귄, 자궁에서 아이가 생기는 과정을 보고 우연의 결과라고 설명한다. 컴퓨터가 저절로 생겨났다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이성적인 사람 중에도 인간의 세포와 인간은 스스로 생겨났다고 믿는 이가 수두룩하다. 비판적으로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사용하여 증거를 저울질하신다. 예수께서 신문 받으실 때도 그분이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모습을 본 이들이 무리 가운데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다. 그들 중에는 예수께서 물로 만드신 포도주를 마시고 그분이 축복하셨던 소년의 점심 도시락에서 빵과 물고기를 먹은 이들도 있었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피를 흘려야 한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때 그들은 믿고 싶은 대로 믿었기 때문이다. 성경을 읽을 때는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진지하게 묵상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그대의 삶을 위해 계획하신 길로 그대를 이끄시도록 허용하라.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누가복음 23장 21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에 있는 김종훈, 조혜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네팔 삼육학교 설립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시대의 소망 27쪽의 권면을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은 1000여 년간 구주의 오심을 기다렸다. 그들은 이 사건에 그들의 가장 빛나는 소망을 두었다. 그들은 그분의 이름을 노래와 예언 가운데 또는 성전의식과 가정기도 가운데 포함시켰다. 메시아를 그렇게 간절히 오랜 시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메시아를 만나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자기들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왕은 기다렸지만 죄로부터 해방시켜줄 왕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세속적 욕심을 채워줄 왕은 원했지만 영혼의 그릇을 채워줄 왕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육체적 배고픔을 해결해줄 왕은 기다렸지만 영적 굶주림을 해결해줄 왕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살게 해줄 왕은 기다렸지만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갈 왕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보고서도 만나지 못한 이유였습니다. 이처럼 사단은 우리에게 네 입맛과 취향, 기호에 맞는 예수를 찾고 믿고 따라가라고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내가 정해놓은 모습의 예수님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게 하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비와 공의가 완전한 균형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비만 있는 하나님 혹은 공의만 있는 하나님으로 믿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로 살게 하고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로 인식하게 하는 것이죠. 결국 확증 편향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연약한 나를 온전케 하시는 분인 예수님을 매일 매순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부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보고도 보지 못한 유대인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고정되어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선악의 대쟁투가 치열한 오늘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율법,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옹호하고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